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엠수비입니다.
1, 2, 3, 4. 1, 2, 3, 4.
오늘 영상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1편, 2편 중에 2편이에요. 아침 출근 시간에 빨리 머리 드라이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2편 준비했거든요. 그럼 머리 해보러 go go! 자, 드라이를 할 거예요. 준비물은요, 헉, 핀셋이 필요한데 핀셋이 없네? 헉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핀셋이 없어졌어. 또 칠칠맞게 핀셋을 잊어버렸구만. 에이그. 그럴 때는 이 없으면 잇몸으로 살라고 딴 거 쓰면 되지. 딴 거? 뭐가 있지? 핀셋이 없으신 분들이 아직도 많으시잖아요. 다이소 가면 이렇게 고무줄이 팔아요. 이런 거 하나씩 구비해서 화장대 쏙 준비해주세요. 이것도 1,000원밖에 안 해요. 핀셋이 없잖아요? 그럼 고무줄로 대처를 하는 거죠. 어떻게? 알려드릴게요. 이제부터. 오늘 준비물은 핀셋 대신 고무줄로 사용을 할 거고요. 요 아이롱기가 필요합니다. 미리수는 38mm인데요. 요걸로 오늘 드라이를 할 거예요. 머리를 바짝 말리시고 나서 결정리 브러쉬로 머리를 싹 빗어주세요. 샴푸를 하고 머리를 말리고 돌아왔어요. 머리가 굉장히 부시시하죠? 에센스로 머리를 좀 보호하려고 1차적으로 머리에 바를게요. 에센스를 바르고 나서 이 고무줄로요, 여러분, 머리를 핀셋이라고 생각하고 묶어줍니다. 이렇게 조금씩 묶어도 되고요. 많이씩 묶어도 돼요. 양쪽을 저는 다른 방식으로 할 거예요. 한번 봐보세요.
이렇게 출근해도 괜찮죠? <laughs> No. 죄송합니다. 농담입니다. 싹 결정리를 한번 훑어주시고 감아주세요. 저는 바깥 마름으로 머리를 감았어요. 그렇게 하고 나서 축축축축 이렇게 말리시고 뜸들이고 한 5초에서 10초 뜸들여 주시고 빼주시고 얘도 1, 2, 3, 4, 5 빼주세요. 위에도 잔머리 나온 것도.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. 한쪽은 다른 방법으로 진행할게요. 이렇게 묶었으면 묶은 대로 하나씩 풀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뿌리 있는데 가까이 들어갈 수 있어요. 짠! 여러분 이렇게 하고 나서 얘는 풀어주세요. 양쪽에 다른 방식으로 제가 머리를 했잖아요. 왜 그런지 머리 모양 살짝 보여드리려고. 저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쓰기도 해요. 왜냐면 이렇게 핀셋 하다 보면 핀셋을 하고 드라이하고 핀셋 하고 드라이하고 이 방법을 줄이려고 미리 이렇게 고무줄로 묶은 다음에 파트를 나누고 바로 그냥 드라이를 하면 조금 더 빨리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미리수 자체가 38mm 동일한 제품이어서 형태는 비슷할 수 있는데 이쪽은 풀러서 디테일하게 여기 안쪽까지 드라이를 해서 여기 안쪽 볼륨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있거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끝에만 컬을 넣어준 거예요. 그래서 모양이 약간 다르실 수도 있다는 점, 저는 이렇게 해서 드라이를 끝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 뭔가 볼륨이 아쉬우시잖아요? 볼륨 살리는 거 잊지 마세요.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나이대별로 다 달라요. 10대나 20대 초반은 볼륨 살리는 거 되게 싫어해요. 머리 볼륨을 막 이렇게 죽이려고 그래. 근데 20대 중반에서 후반, 30대 초반 되잖아요. 그때부터 볼륨을 살짝씩 살리기 시작해. 왜? 얼굴이 조그매 보여요. 그래서 저는 볼륨을 좀 살릴게요. 나이가 비밀일 것도 없는데 뭐. 고객님들이 제 나이 들으면 다들 놀래요. 볼륨은 이 아이론기로 살리는 방법은 들어 올려서 이쪽 편으로, 그런 다음에 이 뜨거운 열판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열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감싸주세요. 감싸주셨죠? 그러고 나서 그대로 빼주세요. 그리고 식혀요. 그러면 볼륨 살았죠? 빗질. 어때요? 볼륨이 뽕뽕 살았죠? 그래서 여기 앞에 컬을 살짝만 더 넣어줄게요. 이렇게. 이쁘죠? 왔다 갔다 감아서 1, 2, 3, 4, 5 빼주시고 1, 2, 3, 4, 5 식혀주셔서 이렇게 해주시고 컬 모양 살짝 앞에 잡아주시고 식혀주시고 빗질. 여러분, 아까 맨 처음에 부시시하게 머리 등장해서 여러분 다들 놀라셨죠? 저도 한 번씩 제 모습 볼 때마다 놀래요. 자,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완성이 됐고요. 에센스 발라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 금방 끝났죠, 여러분? 생각보다 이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. 저처럼 머리가 기신 분들은 빨리 스타일할 수 있어요. 근데 짧으신 단발머리 여러분들도 봉고데기는 아니더라도 매직기계나 열기구로 이용하시면 아침에 빨리 스타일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 영상을 한 번쯤 준비해서 찾아올게요. 여러분, 스타일은 여기서 끝났고요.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떤가요, 여러분? 괜찮지 않나요? 이런 식으로 빨리 스타일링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겁내지 마세요. 나 저거 하다 실패하면 어떡하지? 그냥 해보시면 돼요. 일단 해보시고요. 안 되시면 다시 또 하시면 돼요. 사실은 이 핀셋이 있다 없다는 핑계고요. 저는 고무줄로 이렇게 파트 나눠서 슉슉슉 드라이를 한 다음에 급하니까 그 상태에서 그냥 에센스 쑥 바르고 나서 고무줄 딱딱 빼고 그리고 출근을 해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알찬 영상으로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아이엠수비 수비였습니다. 안녕!